검피아저씨의 뱃놀이.
어느 날 검피 아저씨는 배를 끌고 강으로 나왔어. 동네 꼬마들이 물었지.
우리도 따라가도 돼요?
아저씨는
그럼 둘이 싸우지만 않는다면?
했지. 토끼가 물었어.
나도 따라가도 돼요? 그러렴. 하지만 깡충깡충 뛰면 안 된다.
고양이가 말했어.
냐오, 나도 따라가고 싶은데.
아저씨는
그래, 좋다. 하지만 토끼를 쫓아다니면 안 된다.
했지. 개가 말했어.
멍멍! 아저씨, 나도 데려가실래요?
아저씨는
그러렴. 하지만 고양이를 못살게 굴면 안 된다.
했지. 돼지가 말했어.
끌끌끌. 아저씨, 나도 따라가게 해주세요. 그래, 좋다. 하지만 배 안을 더럽히면 안 된다.
닭들이 말했어.
꼬끼요. 우리도 따라갈 수 있나요?
아저씨는
그러렴. 하지만 날개를 푸드덕거리면 안 된다.
했지. 송아지가 물었어.
어머, 내 자리도 마련해 줄 수 있나요?
그럼 쿵쿵거리고 다니지만 않는다면?
얼마 동안은 모두들 신나게 배를 타고 갔는데 그러다 갑자기 송아지는 쿵쿵거리고 닭들은 바닥거리고 돼지는 배 안을 엉망으로 만들고 개는 고양이를 못살게 굴고 고양이는 토끼를 쫓아다니고 토끼는 깡충거리고 꼬마들은 싸움을 하고 배가 기우뚱 풍덩. 그래서 모두들 물속으로 빠져버렸지. 검피 아저씨며 아이들이며 동물들 모두들 기슭까지 헤엄쳐서 가서 몸을 말렸어. 아저씨가 말했지.
다들 집으로 돌아가자. 그리고 다음에 또 배 타러 오렴.